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콩나물입니다. 네, 삼만 원 이상 택배됩니다. 여기 안 적혀있네. 딴 거네. 아, 오늘 마음 한결 가볍습니다. 이제 내일 오늘 밤부터는 좀 덜 추우니까요. 아, 그러면 엄청 안 추운 것 같아요. 예. <laughs> 어쨌든 하우스는 해만 있으면 따뜻하고 좋습니다. 이쁜 아이 보면서 시작합니다. 와, 예, 홍상 생수리 육천 원입니다. 아이고야. 야, 이거 뭐 완전히, 예, 분갈이 하고 밑에 하엽 정리하면 끝내주는 아이입니다. 홍상 생수리 아직도 대품은 커요. 얘도 중품 정도 되는 아이인데 소품 아닙니다. 중품 정도 되는 아이인데 너무 멋지지 않아요, 색감이? 예, 홍상 생수리 요렇게 해서 유명해졌습니다. 색깔이 너무 이쁘잖아요. 아유, 처음부터 너무 이쁜 아이 나왔네. 홍상생술 육천 원입니다. 오, 환엽 블랙밍크입니다. 이야, 환엽 블랙밍크 만원입니다. 잘 생겼습니다. 어, 얘는 진짜 환엽 이렇게, 예, 내가, 내가 환엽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알았다 이렇게 합니다. <laughs> 예, 환엽 블랙밍크. 어, 얘도 한 십이 센티미터 분에 꽉 차고요. 십오 센티미터 분에도 뭐 충분할 것, 예, 같은데 우리는 딱 맞게 키웁니다. 십이 센티미터 분에 갑니다. 환엽 블랙밍크 만원입니다. 오호, 끝내주죠. 예. 오, 오늘 뭐 멋진 멋진, 예, 블러드퀸입니다. 여러분, 블러드퀸 요로, 요 가격이 잘 안 나와요. 그리고 묵음 상태도 짱 좋아요. 예, 짱 좋으니까, 예, 명품차 이거 제가 말씀드리죠. 한 번씩 이렇게 저렴하게 나올 때가 있어요. 그때 호로록 하셔야 돼요. 예, 어, 요 아이들은, 어, 가성비가 오늘 지금 창, 예, 뭐 에케베리아 소개하는데 요 정도는 좀, 예, 어, 이거는 블러드퀸 없는 분들은 키워봐야 된다 추천을 합니다. 예. 환엽, 환엽. 예, 멋진 얘 이름이 도란. 예, 모란 아니고 도란입니다. 환엽이고요. 얘도 정말 멋지고 좋습니다. 어, 제가 이거, 어, 몇 번 소개시켜 드린 적이 있는데, 아, 하여튼 요거는, 어, 고수님들이 좋아하십니다. 아, 서비스로 요 아이 이쁜 아이까지 갑니다. 잡초. 예. 아우, 잡초 요 뭐 완전히 뭐죠? 예, 잡초인가 꽃인가 모르겠지만, 예, 도란, 예, 짱짱 묵은 이 사이즈 좋습니다. 예, 환엽 도란 만 팔천 원입니다. 예, 가격이 좀 있어요.
어, 맑음맑음 수혜. 예, 수혜 이름 있죠? 예, 수혜가 요렇게 이쁘게 왔습니다. 어머머머. 예, 수혜 외두는 팔천 원이고요. 얘는요, 지금, 어, 얘는 저번에 와서 분갈이가 되어 있었던 아이구나. 그래서 정리가 딱 됐죠. 그래서 세 살들이 막 이렇게 나와요. 예, 요거는 만 오천 원입니다. 예, 수혜 군생은 만 오천 원. 예, 수혜 군생은 만 오천 원. 색감이 요렇게 물이 드는데 얘들이 큰다고 지금 있는데 얘들도 묵둥이입니다. 예, 수혜 군생 만 오천 원입니다. 예, 깨끗하죠? 아, 넓은 데 가야 됩니다. 이 좁은 데 있어 가지고 그렇지 넓은 데 가면 어이구, 예, 얼굴이, 예, 달라집니다. 어, 이 솜니엄 이름표가, 아, 여기 있네. 어, 바보. 예, 앞에 두면서도 솜니엄도 육천 원입니다. 아, 솜니엄 대품도 여전히 비쌉니다. 솜니엄은 뭐 말할 거 없죠? 예. 어, 뭐 이름들이 다 거창거창한 아이들이 가격이 착해 착해져서 와서 우리를 흐뭇하게 만드는 아이들 솜니엄 육천 원입니다. 이 얘도요 중품 정도 되는데 넓은 데 가면 어, 대품들은 비싸요. 예. 자, 한동안 품귀 현상이 있었던 셔클라인입니다. 셔클라인. 셔클라인이 정말 이뻐요. 예. 어우, 요 손도 보이십니까? 날렵하게 생긴 손톱에 완전, 예, 물이 끝이 세련되게 쫙 펼쳐가지고 쫙, 야, 오늘 어떡하다가 창 종류로 완전히, 예, 창, 창 종류로, 예, 멋집니다. 네. 손톱이, 예, 안 멋진 아이가 없어요. 이야, 어떻게 이렇게 다들 셔클라인입니다. 이만 이천 원입니다. 어, 이렇게 이십오 센티미터 분에 들어가야 되겠네요. 손톱 때문에. 네, 가야입니다. 하, 가야가 제가 너무 이쁘고 가격도 요새 착하잖아요. 그러니까 이쁜 아이 있으면 계속 계속 데리고 옵니다. 예, 요 위에부터 물이 딱 들기 시작하는데, 아, 이거 좀 키워봐야 됩니다. 요 얘는 물이 고픈데, 어, 요렇게 말갛게 색깔이 변하죠. 아유, 멋집니다. 가이아 만 이천 원입니다. 여기도 이름표 있고 여기도 이름표 있고 이름표가 여기저기 막 있네요. 네, 정리하다 보니까 야, 레드 길바가 있더라고요.
레드 길바가요, 외두로 왔어요. 이렇게 군생이 됐어요. 그러면 우리 집에 엄청 오래 있었던 아이거든요. 가격은 만원 외두일 때 가격인가 봐요. 예, 이 두 아이가 딱 하나 있는데 저 외두가 있고요. 외두 큰 언니들이 있고 요거 요거는 군생 짱짱 묵은 군생입니다. 레드 길바 만원입니다. 오, 정리하다 보면 이런 경우가 생겨요. 호호, 좋은 거. 네, 엘리자베스, 원종 엘리자베스 언니들, 아, 예, 완전히 포스 나죠? 예, 카리스마 넘치는 포스가 빵빵 풍깁니다. 네, 예, 원종 엘리자베스, 오, 가격 착해요. 만 이천 원입니다. 어제는 얼굴 많은 아이 실방 때 심어봤는데 그 아이는 장래가 있고요. 얘는 벌써 장래가 뚜렷하게 보이는 아이죠. 이 요새 외두 큰 얼굴, 이 얼굴들 삼만 원씩 이렇게 하더라고요. 얘도 넓은 데 가면 십오 센티미터도 부족할 것 같네요. 예, 원종 엘리자베스 만 이천 원. 호호. 네, 메가더. 어, 저번에, 어, 그 외두를 소개했는데 정말 카리스마 있고 멋져요. 요거는 군생입니다. 자연군생이라서, 어, 요거는 색깔이 물, 더, 예, 진하죠. 물이 좀 고프죠. 얘는 물을, 얘도 물이 고프네요. 야, 물 먹으면 대단하겠다. 십오 센티미터 분이 식재되어 있고요. 메가드는 멋진 아이입니다. 예, 이만 원입니다. 네, 칼데로니에가 어우, 진짜 멋진 아이입니다. 예, 이 뭐, 이 자연군생입니다. 물이 이제 막, 예, 손톱부터 이제 물이 쭉쭉쭉쭉 들어가서 묵어집니다. 그러면, 어, 저번에 물든 아이들은 싹 시집을 가버려가지고 섭섭하지만 또 새로 멋진 아이를, 어, 왔으니까 우리가 또 야 보고 기분 좋게 또 한번, 예, 시작합니다. 칼데로니, 어우, 여기 나오고 있고, 애기도, 애기도 잘 낳나 봅니다. 예. 너 친구는 어디로 갔니? 예, 루시안입니다. 정말 빨개지고 멋져지는 루시안. 예, 너무 좁은 데에서 얼굴이 많아서 이 크는 게 좀 더딥니다. 예, 군생이 얼굴이 많으면, 어, 좀 더디게 커요. 왜냐? 어, 서로 먹고 살아야 되니까. 좀 그죠? 예, 우리도 얘들한테 좀 배워야 되는데 서로 같이 먹고 가려면 천천히 좀 가자 이렇게 해야 되는데 저도 마찬가지로 조바심도 많고, 예, 힘드니까 어떻게든 빨리빨리 해서 가자 이렇게 하는데 같이 천천히 가는 거 되게 중요한데, 그죠? 같이 천천히 같이 가봅시다. 멋집니다. 루시안 이만 원입니다. 자연군생입니다.
야, 이 분갈이를 해줘야 되는데 참 때를 못 만납니다. 때를 못 만나. 도감마리아 철한데요. 이렇게 잔잔하게 해서 분갈이를 좀 해줘야 또 숨이 좀 트일 건데, 아, 미안하네. 예. 아, 예, 중간중간 사이사이에 생활들이 계속 있고요. 예. 멋집니다. 멋져요. 한번 기회가 있겠죠. 의뢰, 예, 실방 때 분갈이를 한번 해볼 수 있는 기회가. 아유, 멋집니다. 왕대품입니다. 야, 우리 집에 이런 애가 있었군요. 골드스톤이라는 아이입니다. 골드스톤. 예. 오, 요 애기도 달고 있고요. 우와, 건재하게 이렇게 짱짱하게 멋지게 있네요. 이야, 대단합니다. 골드스톤. 예, 만 오천 원입니다. 가격 착하네. 예. 어, 이건, 예, 왕대품이 되, 이 되겠네요. 아, 십오 센티미터도 꽉 차고 넘치겠는데? 예, 멋집니다. 네, 여러, 여러분, 머큐리가 정말 멋진 창이잖아요. 제가 여기서 짱짱하게 계속 키우고 있단 말이에요. 오, 너무, 예, 쫀쫀하게 얘가요, 훅 빨리 잘 안 큽니다. 제가 물도 되게 아끼고요. 예, 물을 최대한 아꼈다가 또 한번 확 주고, 예, 그렇게 해서 잘 키우고 있는 아이입니다. 머큐리 요렇게 저렴할 때 데려가서 키워보세요. 만 이천 원입니다. 여리여리한 상태는 이제 이미 다 지났습니다. 예, 묵어서 하, 뽀얀 살이 나오죠. 이러면 이제 충분하다는 겁니다. 머큐리 만 이천 원입니다. 예. 아, 예, 머큐리 여기 군생이 있네요. 오, 저렴한 가격에 책정되어 있습니다. 삼만 원입니다. 오, 십이 센티미터 분에, 어, 근데 왜 이렇게 작은 데 심었지? 예, 십이 센티미터 분에 식재되어 있습니다. 이야, 멋집니다. 머큐리 삼만 원 군생입니다. 어, 배션이 요거 하나 있는데 다른 아이들은, 예, 뭐 아기 때 조금 아파가지고 지금 새로 태어나고 있는 중이고. <laughs> 이 아이 진짜 멋지기네요. 근데 이 가격이 맞는지 모르겠지만 배션입니다. 만 오천 원입니다. 오, 이거 너무 멋진데요. 십이 센티미터 분에 꽉 차 있네요. 예, 묵음이 표가 납니까? 예. 어, 다른 아이들도 잘 크고 있습니다. 저 아이를, 예, 영양제를 좀 주든지 해갖고 팍팍 키워봐야 되겠습니다. 이야, 배션 멋집니다. 단품입니다. 단품. 네, 단품입니다. 네, 마프랑이라는 아이입니다. 잘 생겼습니다. 예, 어, 조금 스타일이 다른데, 예, 어, 멋집니다. 어, 네, 요렇게 물이 쫙쫙 들어갑니다. 어우, 손톱이 그냥 예, 오늘은 하다 보니 다 창이 됐어요. 창, 창. 예, 뭐 특집을 한번 나가보죠 뭐. 창. 예, 나가봅니다. 나가갑시다. 마프랑 만 오천 원입니다. 어, 크기는요, 지금 십이 센티미터 분에 꽉 차니까 십오 센티미터인데 한 십이 센티미터는 넘습니다. 예. 네, 미리네가 창은 아니지만 올립니다. 대품입니다. 어, 육두 되겠습니다. 예, 묶어가지고 네, 깨끗하게 정리해 놨더니 느낌 좋죠? 예, 느낌이 있습니다. 네, 미리네 이만 이천 원입니다. 네, 파트라입니다. 파트라. 자연군생이고요. 멋집니다. 어, 얘도 물들면 환상입니다. 예. 어째요? 뭐 얘는 단품입니다. 어, 얘가 지금 이렇게 되면 한 이 두에 이 가격인가? 하여튼 얘가 지금 얼굴도 크고 대품이거든요. 아, 그렇습니다. 어쨌든 파트라 이만 원 단품입니다. 네, 쉘부르 대품입니다. 붉게 물들은 쉘부르 대품 어, 십오 센티미터 분에 꽉 차 있습니다. 멋지죠? 예. 어, 기품이 느껴지시나요? 네. 멋집니다. 쉘부르 이만 원입니다. 오, 가격 착합니다. 네. 와우. 이 아이가 곰마리아 일 세대 같은데요. 제가 데리고 있었던 아이 중에 어, 이쪽은 또 생장점이 없고요. 또 이쪽도 그런가? 그러면은 얘들이 이렇게 있지만 또 옆으로 생장점 내고 하면 이게 장난 아니겠는데 십오 센티미터 분이거든요. 얘는 곰, 곰마리아는 이렇게 피멍이 들면서 어, 물이 들어갑니다. 예. 아주 그냥 투박스러우면서 카리스마가 넘치는 아이 중에 하나입니다. 예, 요렇게 멋지게 잘 큰 요새 저렴하게 나오는 애들 많죠. 요거는 일 세대입니다. 삼만 오천 원 적혀 있는데요. 가격이 너무 센데 삼만 원 갑시다. 잊어먹으면 여러분들이 삼만 원이다 얘기해 주시면 됩니다. 예. 오, 야, 끝내준다요. 여기 곰마리아거든요. 우리 집에 곰마리아 일 세대. 예, 제가 이 곰마리아 일 세대를 어, 여기 어, 하우스 시작할 때 그때쯤, 예, 벌써 들어와 갖고 있었던 아이들이 있거든요. 그 아이들이지 싶습니다. 와우. 네, 요렇게 해서 이제 아이들 어, 소개해 드렸습니다. 재밌게 보셨나요? 네, 아, 오늘 영상이 짧다. 실방도 보시고 어제 거도 보시고 아래께도 보시고 계속 계속 보시면 예, 이쁜 아이들이 있습니다. 있는 아이들은 있다, 없는 아이들은 없다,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네, <laughs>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저녁 여덟 시에 실방에서 만나요. 뿅.